안녕하세요. 삼 분 세일즈티비입니다. 저는 삼 년 동안 온라인 속에서 다양한 수익 루트를 거쳤으며 적은 팔로우 수로도 구매 전환율을 일으키는 문의받는 글쓰기와 상담을 통해 꾸준하게 매출을 일으킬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. 현재는 그 경험을 바탕으로 네트워커분들의 에스엔에스 속 브랜딩과 세일즈를 전문적으로
가르치고 있습니다.
글쓰기로 월 천만 원 이상 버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돈 버는 글쓰기의 세 가지 중요 포인트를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내용들을 완벽히 숙지하시고 온라인 속 글이 필요한 모든 부분들, 블로그, 인스타, 유튜브, 브런치 등에서 활용한다면 내 고객들이 나를 계속 찾고 그래서 그 결과로 나를 계속 보고 싶어하고 그러니까 여기서 문의를 할 수밖에 없어서 돈을 버는 글쓰기를 통해 성과를 얻는 온라인 계정들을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럼 하나씩 다루어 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첫 장 카피라이팅을 중요하게 생각한다. 처음 내용에서부터 어? 이거 읽고 싶어, 읽어봐야 해 라는 지점이 만족되지 않으면 아예 클릭조차 하지 않는 게 사람들의 심리입니다. 같은 이치로 글만 쓰더라도 인스타에서는 첫 줄 이외에는 더보기 영역으로 뜨기 때문에 첫 줄에서 어? 이거 다음이 뭘까? 라는 부분을 만족시키지 않는 글을 더보기를 눌러보지조차 않아요. 두 번째로는 후킹입니다. 사람들이 내가 쓴 글을 끝까지 읽을 수밖에 없도록 요소들을 배치하는 것들을 후킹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운데요. 중간중간에 이 내용을 전부 다 읽으면 제일 아래에 너에게 이런 혜택이 있다 라거나 이런 부분을 확실하게 알아갈 수 있으니 끝까지 읽어라 라고 말하는 것들, 후킹하는 포인트가 없으면 몇 줄을 읽다가 금방 꺼버리게 돼요. 그래서 내 글을 읽는 고객들이 집중해서 끝까지 읽을 수밖에 없는 요소들을 후킹으로 곳곳에 배치하는 것들이 매우 중요합니다. 세 번째로는 재미, 감동, 이득을 주는 글을 쓸 것. 인데요. 특히 카드 뉴스를 만드실 때는 뭔가를 배워갔다라는 느낌을 주게 만드는 컨텐츠를 만드시면 훨씬 저장수나 공유수가 높은 것을 알 수 있어요. 내가 쓴 글이나 내가 발행하는 포스팅들을 통해 재미, 감동, 이득 등의 감정을 건드리는 포인트들을 만들어 놓아야 여기서 같은 감정을 다음에 한 번 더 느끼고 싶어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이 세 가지의 요건을 보고 지금 판매가 잘 되는 계정들이나 닮고 싶은 세일즈 글쓰기를 하고 있는 계정들을 보며 어떤 포인트들이 녹아 들어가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세요. 그럼 이전과는 다른 부분들이 보이게 되실 겁니다. 우리 사장님들의 사업 성공을 언제나 열렬히 응원드립니다.